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경리의 입문기를 소개할게요. 저는 관리소를 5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서무로 입문했어요. 종일 전화 받고 종일 민원 접수된 거 갔나 안 갔나, 처리됐나 안 됐나 확인했어요. 흔히 말하는 입에서 단내가 난다는 말의 의미를 그때 처음 절절히 느꼈어요. 5분 조용할 틈도 없이 전화가 계속 울리고 1시간 간격으로 고성이 터졌어요. 소장이 나와! 보안요원들이 주차 단속 스티커 붙였다고 쳐들어와서 쌍욕을 했어요. 처음에는 이게 뭐지? 이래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입사 하루 만에 주민 욕에 욱해서 싸웠어요. 처음엔 승강기 멈춘 게 내 잘못도 아닌데 너무 화를 내고 짜증을 내니까 나도 짜증이 났어요. 내 잘못이 아니니까 죄송하다 소리도 안 나왔죠. 관리소 직원만 37명이나 되는 곳에서 1년을 어떻게 채울지 갑갑했어요. 6명 여직원끼리도 파가 갈려서 눈치를 살펴야 했어요. 1년만 채우면 나간다는 마음을 먹고 다녔는데 막상 1년이 되자 어서 오세요 하는 내 자리가 생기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1년 6개월 근무하고 소개로 다시 서무로 집 근처 1300세대로 1월에 이직했어요. 전화도 많이 온다고 했는데 저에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경리 언니가 연말정산이 하기 싫다고 계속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제가 할까요? 해서 제가 맡았어요. 연말정산하고 전출세대 중간 정산도 내가 하고 4대 보험 관련 업무도 내가 하고 관리비 이중입금 세대 통화하고 서류 다 받아서 넘겼어요. 전임 서무는 미숙해서 자꾸 실수하는 바람에 전화만 받게 했대요. 부가 업무를 제외한 거의 모든 업무를 제가 맡았어요. 일은 5,000세대보다 많이 줄어서 여유 있다 보니 실수가 그다지 없고 잘한다 잘한다 하니 뭔가 제 가치를 인정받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거의 4년을 일했고 그러다 소개로 경리로 이직하여 이제 5년을 훌쩍 넘겼어요. 입주민을 이겨먹을 필요가 없어요. 처음엔 아닌 건 아니니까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죄송하다 미안하다 해야 하나 싶었고 입주민을 이겨먹으려고 했어요. 같이 맞대고 언쟁하다 보니 결국 또 찾아오고 과장이나 소장님이 죄송하다고 머리 숙이는 일이 발생했어요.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피해 보는 걸 보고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아도 죄송하다고 하면서 좋게 넘어가자는 주의로 현실에 타협하게 되더라고요. 관리소에 전화 오는 사람들을 하나하나 다 맞춰줄 수는 없지만 말을 먼저 들어주고 중간에 내 말을 한다고 끊지 말고 천천히 조곤조곤 말하고 동조해주고 하니 크게 싸울 일이 없더라고요. 다 사람 사는 건 똑같으니까 서로 배려하다 보면 목소리를 크게 낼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첫 입사가 힘들고 서무에서 경리로 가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서무 하시는 분들 얼른 경리로 가시라고 하고 싶어요.
초대형 단지 서무를 해보니 다른 데서 3년 겪을 일을 단시간에 경험해 본 것 같아요. 투신사고 3건 있었고 강아지 안고 운전하다 관리소 벽을 부수어서 겨울에 창문에 비닐 붙여놓고 일했어요. 술 먹은 주민이 타이어 펑크난 것도 모르고 운전하다 회전 램프 벽을 다 긁어먹는 등 여러 일이 많았어요. 제가 거동이 조금 불편한 할아버지를 도운 적이 있어요. 그 뒤로 관리소 전화할 일이 있으면 저를 찾아요. 공주야 하면서요. 항상 우리 공주 우리 공주 하시며 불편한 몸으로 떡도 주시고 과자도 주시고 초코파이도 주시고 제가 그만두고 나서 어디 갔는지 물어본다고 몇 날 며칠을 오셨다는 말을 듣고 가슴이 찡했어요. 초대형 단지에서 훈련이 되어 그런지 세대수 많다고 겁먹어 본 적이 없어요. 힘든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주부가 근무하기에는 저는 관리소가 괜찮은 것 같아요.
시설직원은 초임자들에게 이렇게 권했어요.
처음엔 빡센 곳에 가보세요. 세대수 많고 커뮤니티 시설 여러 개 있는 대단지로요. 짧으면 1년, 길면 2년 정도 경험해 보신 후 작은 단지로 옮기세요. 악성 민원이 작은 단지는 한 달에 한두 번 꼴이라면 대단지는 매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대단지에서 항상 사건, 사고 끊이지 않는 경험을 해본 후 다른 곳으로 가면 정신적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대단지는 좋은 훈련장일 수 있어요. 초보분들은 대단지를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